하겠습니다. 자, 근데 NPC들 AI 클라우드 어쩌고 저쩌고 하던데 스토리 모드로 네트워크 필수임. 복돌 막는 전략일지도 라는 의견이 있고요. 얘는 GTA 7을 하네? 누구야? 이거 약간 실사화를 한 느낌. 자, 집에서 들고 나온 거 보니 무기 인벤 제한이 있구만 이라는 의견이 있네요. AI로 만들고 그냥 뭔 집에서 RPG가 있어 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자, 솔직히 PC든 뭐든 빨리 나와라. 마이애미 횡단 드라이브 롤라 마렴노 SUV로 느긋하게 음미할 거임. 나도 옆에 매춘 태우고 랑가나 할 거임 이라는 의견이 있고요. 자, 플스는 아직도 애들이나 하는 그런 인식이 강해? 예전부터 플스와 게임에 관심이 있어도 사지 못하는 이유가 주변 지인이 네가 애냐는 소리 들을까봐. 미국, 일본 남녀노소 애부터 어른들 누구나 즐기는 취미이자 게임 문화인데 유독 한국에서만 선입견이 심해. 그리고 한국 플스 산업 대부분 30, 40대 직장인들이 구매하니 지금까지 버텨주는 거. 아무튼 부정적인 시각 안 본다면 내년 초 플스5 구매하고 그타6 기다리면 됨. 롤라 복합적인 여러 이유가 있어서 그렇다 봄. 현 3, 40대의 부모님 윗세대에겐 고장 깨기 힘들 가격이 부담되고 반일 감정도 있을 것이고 정부 언론에서 게임 중독 관련으로 부정적인 기사를 많이 냈었고 00년대쯤에 외국에서도 그타 중독으로 살인사건 뭐 이런 기사도 본 것 같고 어른들의 부정적인 인식이 강해져서 한국 안솔 콘솔 시장은 작은 듯. 우리 MZ시대에겐 지금은 많이 꺾인 PC방의 보급 부분 유로 F2P가 한몫한 것 같고 게임은 3N 회원가입만 하면 공짜로 할 수 있는데 굳이 돈 주고 게임기 사고 게임 사서 해야 되나 하는 인식이 깔려있는 것도 있는 듯. 있는 집안 아이들이야 장난감이든 콘솔이든 PC든 문제없지만 대다수의 가금은커녕 얼마 없는 용돈으로 PC방 두어 시간 하는 정도였고 현재 그 돈도 없는 세대가 성인이 되고 사회 주축이 되면서 여유가 생기니 어릴 때 못해봤던 콘솔 시장이 큰 게 아닐까? 좀 이해가 되네요. 그쵸? 우리 어렸을 때는 콘솔 있으면 집이 진짜 잘 사는 집이었거든. 가격이 비싼 게 크지 게임기 100만 주고 사는 게. 근데 플스5 프로가 100만원이면 강 그 돈씩 컴퓨터 아님? 그런 시각이 뭔 상관임. 내가 갖고 싶으면 사는 거지 왜 눈치를 봄. 애냐? 그러면 애로 봐줘서 고맙다 하센. 플스가 애들이 하는 인식이 강하다고 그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90년대에서 살다 오심? 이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요즘 그깟 괜찮은 거 하나 사려면 100만원 이상. 플스5 프로가 성능만 괜찮다면 100만원도 메리트 있는 것 같은데 어차피 그타6 나올 때 하고 PC 나올 때 중고로 팔면 되잖아. 돈 많고 시간 많으면 뭐든 다 괜찮지. 그게 아까우니까 문제지. 근데 플스는 인터넷도 돈 내야 하고 모드 설치도 안 되고 게임만 가능함. 멀티 말하는 거냐? 라는 의견도 있고요. 플스5 프로 샀다가 gta6 푹 먹어보고 정가로 파시는 게 제일 가성비 아니냐? 그 다음에 PC로 나올 때 스팀에서 사서 온라인 즐기면 되는 거고 난 그렇게 할 거임. 그타6 콘솔 PC로 캐릭 이전 안되면 당근 고민 좀 해봐야 되겠다.
해줘. 당연히 안되지. 그타5 때도 안됐는데 예전에 PC 오픈할 때 한번 해줬었음. 롯같다. 내년에 나오긴 하는 거지. 더 이상 못 참겠어. 너무 하고 싶다고. 내년 가을이야 좀만 참아. 그타6 때까진 살아있자 다들. PC 2026년 출시? 그건 행복회로 아니냐. 뭔 행복회로라. 융신아 레디션2도 출시 1년 뒤에 PC 나왔는데 2027년 본다. 리랄한다. 요즘 AI 최적화 때문에 타 게임 속도 보면 2026년 초반 정배임. 난 30년 봄. 26년 말도 아니고 초반? 머리 단단히 깨졌노. 룡신 새끼 최적화 작업 요즘 AI 하는 거 모르는 틀딱 렉이구나. 뭔 AI 최적화 정확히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작용하는지 말할 수 있음? 현업 게임 최적화에 생산형 AI 쓰는 건 들어본 적도 없는데? 비디오 게임 소스코드 최적화하려면 전체 소스코드 흐름을 이해해야 해서 생산형 AI 소스코드 다 집어넣어야 하는데 GTA 같은 거 무리족 보수로 잡아도 몇 천만 줄이라 그 정도 양 처리되는 생산형 AI 현 시점에 없음. 생산형 AI 이러고 있네. 멍청한 렉이야. 구글 협업부터 이미 자사 코딩 전용 AI 쓰고 있음. 오히려 최적화 같은 패턴 작업 AI 제일 많이 활용한다. 미안한데 코딩 전용 AI라고 부르는 코파일럿 같은 것도 다 생성형 AI야. 코파일럿 최적화해주는 게 아님. 최적화고 나발이고 판매량에 달려있음. 계속 잘 팔리면 계속 안 내는 거고 이제 좀 판매량 정체됐다 싶으면 PC판 내는 거지. 어차피 마블 스파이더2 마냥 1년 독점 끝나고 PC 트레일러 공개 후 27년 초에 나올 듯. 콘솔 독점 아닌 그냥 락스타가 콘솔 선 출시하는 거야 라는 의견이 많네요. 서로 간에 굉장히 재밌는 의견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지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보니 좀 화나네. Red Dead Redemption 2 trailer 2 was revealed 343 days after the first trailer with 7 screenshot in between. 뭐 요런 얘기가 있는데 읽어드릴게요. 레드데드 리뎀션 2 예고편 2는 첫 번째 예고편이 공개된 지 343일 만에 공개됐으며 그 사이에 7개의 스크린샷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은 락스타 게임에서 단 한마디도 언급도 없는 첫 번째 gta6 예고편이 공개된 지 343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레데리 343 때 트레일러 하나 더 나왔고 오늘이 gta6 첫 번째 트레일러 나오고 343이 지났는데 업데이트야. 아무 말이 없어요. 이쯤 되면 게임 말아먹은 게 분명하다. 뭐 스샷도 없고 안내도 없으니까 슬슬 불안한데 이 정도면 입국 하는 게 이상한데 개발에 차질이 생긴 거 아니? 사실 트레일러 전부 다 거대한 트루먼 쇼였던 거임. 그타란 게임 <laughs> 자체가 없었던 거지. 진짠가? 없는 건가? 내일 가을 출시 재확인했음 이라는 말이 있네요. 제발 PC 쩔어서 나오지 말아다오. 레데리까지는 참을 수 있음. 레데리가 PC가 많았나봐요. 저는 딱히 못 느꼈는데 일반 라이트한 유저로서는. 레데리2는 PC라고 할 것도 별로 없지. shade 약간 있지만 예쁜이 사이드캐 돌려까기고.